안녕하세요. 스포츠서울TV 윤주하입니다. 오늘도 이보라 선생님 모셨습니다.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오늘 배우실 동작은요, 정말 팔에 덜렁덜렁거리는 그 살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셨다. 오늘 그렇다면요, 확실히 제가 오늘 빼드릴게요. 오늘 동작 같이 배워볼게요. 자, 그대로요. 두 다리는 골반보다 살짝 밑쪽을 향해 무릎을 대주시고요. 손은 가슴 앞으로 손 나란히 들어갈게요. 모든 중심은 손으로 이동해 주시고, 자, 그대로 팔 쭉 내려갈게요. 어깨와 팔꿈치가 일직선이 될 때까지 내려가시고 천천히 올라오세요.
발도 떼야 되나요?
네, 발 떼주시면 운동 효과가 훨씬 좋겠죠? 이때 올라오실 때 손바닥을 바닥으로 민다는 느낌으로 내려가셨다 그대로 천천히 밀면서 올라오시면 팔 안쪽과 뒤쪽 가슴 운동까지 동시에 되세요. 자, 그대로 뭔가 운동 효과를 좀 더 강도를 높이고 싶다 이러시다면요, 내려가셨다 올라오면서 만세. 다시 손 내려오시고 올라오시면서 만세. 다시 한 번 더 쭉 올라오시면서 기지개를 피듯이 쭉, 다시 한 번 더. 자, 내려가시고 그대로 기지개 피듯이 쭉 올라오세요. 이 운동의 마무리로요, 손 가슴 앞으로 손 나란히 하시고요. 겨드랑이 안쪽으로 손 집어넣으시고 어깨랑 팔꿈치 대시고 손 기지개 한번 쭉 펴주세요. 이러면요, 수축되었던 근육이 이완되면서 팔의 라인도 예뻐지고요. 팔이 좀 더 길어 보이는 효과까지 있어요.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고개랑 어깨 팔꿈치 대주시고요. 자, 그대로 손 가슴과 고개는 천장을 바라본다는 느낌으로 양손은 최대한 내 몸에서 가장 멀리 갈 수 있도록 쭉 밀어주시면 되세요.